전갈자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바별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 전갈자리 여러분들의 이천십구 년 팔월 한 달 동안의 전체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어, 전갈자리 여러분들 전체적으로 쭉 봤을 때 뭔가 일단 제가 든 인상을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여러분들한테 뭔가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요. 나 이거 투자해보고 싶고 해보고 싶은 일이 있는데 어, 뭔가 벽에 한번 부딪히게 돼요. 되게 융통성 없는 사람, 규칙은 규칙일 뿐 나는 그 외 본질적인 이 규칙이 생기게 된 이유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어요. 당신이 이거 뭐 프로젝트를 뭐 돈을 따고 싶거나 지원을 받고 싶거나 한다면 이 규칙에 맞게 가져오세요 라고 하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예술 쪽 일을 하신다. 뭐 그래서 정부가 하는 뭐 창작자 지원 사업 같은 것들을 지원을 하려고 하신다 하면 처음에 공무원 때문에 속 터지는 것처럼 보이는 약간 그런 그림인 것 같아요. 말하자면. 어, 그래서 상당히 완고해서 이게 흐름이 잘 진행이 되지 않지만 결국 여러분들이 어떤 유도리를 발휘를 하셔서 유연성을 발휘를 하셔서 이 철벽을 뚫어내고 흠 그럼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라고 하는 답을 얻어내실 수 있을 것 같은 어, 우선 그림 자체를 보면 전체적으로는 그렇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메인 테마 카드 보실게요. 음, 어머, 이거 카드 이름이 뭐였죠? 이거 파크, 그쵸? 공원 카드죠? 공원 카드였고, 그리고 휘프 카드가 같이 나왔어요. 어떤 미팅이나 만남이나 이런 기회들이 많이 있으실 수 있고, 혹은 공공적인 자리에서, 공개적인 장소에서 뭔가 토론을 하셔야 되는 그런 일이 있으실 수도 있고요. 음, 기본적으로 일 때문에 누군가를 만나시거나 일을 성사시키시는 상황에서 사람과의 어떤 관계에서 대화를 약간 하시는데 거기서 좀, 아, 일이 약간 찌그락찌그락 할 수 있는 좀, 어, 그런 가능성이 있다. 혹은 굉장히 열정적으로 대화를 하시게 되는 그런 일이 있으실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시면, 음, 우선 전갈자리 여러분들 스프레드가 약간 어렵게 나와서 제가 추가적인 카드들을 깔았는데 메인으로 나온 카드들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우선 전갈자리 여러분들은 에이스컵 카드 나오셨고요. 그 다음에 펜타클 오 번 그리고 펜타클 이 번 카드가 나오셨어요. 지금 봤을 때 여러분들 뭔가 이번 달에 여러분들의 마음을 흔드는 어떤 것, 어, 새로운 소식, 무언가 새롭게 해보고 싶은 거, 어, 이거 내가 보니까 비전이 괜찮은 것 같은데 여기에 투자를 하면 좀 내가 장기적으로 이거를 해보면 좀 뭔가 내가 캐내서 좋은 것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어떤 것들, 혹은 여러분들이 보기에 좀 관심이 가는 어떤 사람이 있으실 수도 있겠고요. 누군가 만나보고 싶은데 내가 완전 이 사람 보니까 내 안에 어, 막 욕망이, 열정이 끌어올라 약간 이런 느낌으로 어떤 사람이든 프로젝트든 이런 것들을 어, 딱 발견을 하면서 팔월 달을 시작을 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상황이 쉽지가 않네요. 그죠? 펜타클 오 번 카드, 으, 춥고 힘들어, 잉, 어려워. 지금 뭔가 단절돼 있는 느낌이야. 나 이거 돈 내가 혼자 이렇게 해서 잘 벌어보고 싶은데 지금 주변에 협조가 필요한데 주변을 봐요. 어, 여러분들 직장에 계시든 여러분들이 개인 사업자여서 어떤 법률적인 일을 지금 하시든 아니면 여러분들의 연애 상대를, 어, 연애를 원하시는 짝사랑 상대가 있으시든 먼저 일 번 짝사랑이다 라고 하신다면 상대방 쪽에는 지금 여자친구가 있으신 것 같아요. 여자친구가 있으시고 직장에서의 어떤 일이다, 내 프로젝트를 해서 여기에 예산을 따고 싶다, 어, 등등등 하시면은, 어, 이쪽에서 상당히, 어, 원리 원칙대로 하는 것처럼 보이고 좋은 사람인 것처럼 보이고 겉으로 보기에는 아무 문제가 없지만 실질적인 본질적인 문제에 있어서는 어, 여러분들의 말을 별로 들어줄 생각이 없어요. 나는 그냥 써있는 대로 하는 건데 왜요? 하고 말을 하는 것 같은 얼굴이네요. 아, 그래서 처음에는 이게 일이 진짜 한 월 중반까지도 잘 진행이 안 되실 것 같아요. 이 바퀴가 아, 자, 잠깐 잠깐 지금 구르려면 좀 다른 뭔가 변화나 혹은 타이밍이 필요해 라고 하면서 구르기를 거부하고 멈춰 있는 상황이죠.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이거를 지금 원하시는데도 불구하고 이 교황으로 대변되는 여러분들의 직장 상사든 여러분들이 지금 상대해야 하는 공무원이든 뭐 회계사든 등등등 이 사람이 겉보기에는 되게 좋은 사람인 것 같아요. 저는 원리 원칙대로 하는 거라니까요. 나쁜 의도는 없습니다. 라고 말을 하고 있지만 이 사람 자체가 어, 겉으로는 그래요. 허허 좋은 게 좋은 거지 라고 얘기를 하면서도 실제로는 뭔가 어, 거기에 대한 명확한 자기의 기준이 없을 수 있고 이 상황을 그냥 자기가 볼 때 평화로운 문제없는 상황으로 만들면 되지 굳이 열정을 부려서 일을 귀찮게 만들고 싶지 않네요 라고 말하는 것 같은 그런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을 설득하는 혹은 이 규율의 벽을 뚫고 가는 조직의 어떤 룰을 뚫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변화를 끌어내는 동력은 여러분들에게 있어요. 여러분들이 뭔가 묘책을 혹은 이러한 상황을 벗어나실 수 있는, 어, 방안 같은 것들을 스스로 강구를 해내게 되실 거예요. 여, 뭔가 규정상의 문제점을 발견을 하신다든지 혹은 여러분들이 지금 하는 일에 있어서 좀 더 변화를 주신다든지 어떤 종류의 베리에이션을 통해서 변화를 통해서 지금 이 상황을 뚫고 나갈 수 있는 방법. 이렇게 철벽을 치고 있는 이 어떤 교황의 벽을 넘어서서 어, 그래도 보니까 내가 보아하니까 철벽을 좀 내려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이렇게 보니까 꽤 괜찮은 제안 같기도 하고 라는 생각이 들게 할 만한 어떤 그런 방법을 여러분들께서 찾아내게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커리어와 관련된 문제일 경우에는 여러분들 쪽에서 어떤 변화를 통해서 상황을 어, 상대방 쪽에 어떤 관심을 끌어내거나 잘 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변화를 끌어내실 수가 있는, 어, 방법이 있으실 것 같고요.
이게 만약에 연애와 관련된 일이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쪽에서도 이게 마음이 고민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어, 상대방 쪽에서는 그런데, 음, 여러분들에게 어, 그렇게 많이 곁을 내줄 것 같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조금 연애 같은 경우에는 연애운을 참조하시는 게 조금 더 정확하시겠지만, 음, 만약에 지금 이게 짝사랑인데 우리가 지금 헤어져 있는 상황이다라고 한다면 상대방 쪽에서 좀, 어, 철벽을 치고 있는 상황이다. 화해가 될 수 있겠느냐라고 한다면은 이거는 조금 글쎄 약간 상대방 쪽에서든 여러분 쪽에서든 먼저 내가 원하는 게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게 되고 그것을 쫓아가는 그림으로 가게 되는데, 이거는 원하는 게 무엇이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전체적인 오버뷰는 이 정도가 될 것 같고요. 음, 또 추가적으로 뭐가 있는지 한번 제가 볼게요. 일단 전갈자리 여러분들 중에서는 특히 전체운이 특히 커리어 쪽에 포커스가 가 계신 분들이 많이 있으신 것 같아요. 늘 쭉 전체운을 뽑아보면 이제 물사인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게자리라든지 이런 분들은 굉장히 감정적인 흐름이 많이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이번 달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의 커리어상의 포커스가 많이 가 계시고 커리어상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바를 이루실 수 있기 위해서 노력을 잘해서 어려움을 극복을 하시는 흐름이 된다. 금전적으로는 여러분들이 좀 이번 달에 어, 잘 계획을 세우셔서 쓰셔야 돼요. 잘 계획을 쓰셔서 세워서 쓰셔야 되고, 어떤 생각지도 못한 변화 같은 것들에 대처할 수 있게 일종의 비상금 같은 것들을 좀 준비를 해두시면 도움이 잘 되실 것 같고요. 어, 일 자체를 두 가지를 한꺼번에 하시게 되는, 내가 지금 조직에서 하는 일 외에 곁다리로 무언가를 하나를, 어, 뭐 나도 유튜브를 해볼까? 라든지 라는 생각을 가지고 시작을 해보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음, 음, 또 딱히 건강적으로는 크게 뭐가 많이 보이는 것 같지는 않아요. 음. 네, 일단은 이 정도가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일단은 주변에 있는 사람을 잘 꼬시는 거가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이번 달에 키워드가 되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건승을 빌겠고요. 어드바이스 카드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음. 어드바이스 카드, 가장 먼저 나온 카드는 트래블 카드예요. 전갈자리 리딩 지난달에 어떤 분께서 어, 정말 그렇게 될까 싶었는데 어, 정말 이루어졌어요. 여행도 뜻밖의 가게 되었네요. 라고 댓글을 달아주셨던 분이 계셨는데, 이번 달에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뭔가 직업상의 이유로든 아니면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휴가를 즐기러 가시는 것이든 여행수가 많이 들어있다. 이동을 하시는 것이 여러분들에게 많이 들어있고 그것이 여러분들에게 어, 좋은 기운을 가져다 줄 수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언제? 여름에. 여름휴가 여러분들 즐겁게 보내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뭐가 일이 좀 지금 잘 안 되고 어렵다라고 한다면 일단은 탁 놓고 훌쩍 여행을 떠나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시겠고요. 혹은 다른 곳에서 여러분들이 어, 누군가를 만나는 것을 통해서 어떤 도움을 얻을 수가 있다든지 하는 일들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특히 이번 여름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어떤 커리어상의 목적 달성 같은 것들이 어, 특히 이 여름 카드라고 하면 굉장히 생동감 있게 무언가가 절정을 향해서 가는, 막 무르익어가는 그런 에너지죠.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다시피 원하는 바를 이루실 수 있는 어떤 능력 같은 것들이 많이 무르익어 가시는 타이밍이고 이번 여름에 실제로 어떤 성과 자체도 얻으실 수 있으실 거라고 하네요. 현실적인 면에서의 어드바이스를 보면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Declutter 카드와 Deservingness 카드 이렇게 두 장이 나왔어요. 아, Declutter 카드라고 하면 이제, 어, 좀 같이 읽어볼까요? 어, you'll feel better and more focused. 어, 포커스 초점 맞춰주세요. 예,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상황에 있어서 좀 더 좋은 기분을 느낄 수 있고 좀 더 집중할 수 있게 될 거예요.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불필요한 것들을 여러분들의 공간으로부터 혹은 여러분들의 마음으로부터 정리하고 나시면요. 어, 여러분들이 타인을 도와줄 수, 도와주기 위해서 무언가 나눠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나에게는 필요 없지만 아나바다 같은 거죠. 그런 것들을 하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스케줄이든 여러분들이 지금 집중하고 계시는 일이든 좀 더 초점을 맞춰서 잘 하실 수 있게 노력해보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어, 너무 두 가지 일로 바쁘실 수도 있어요. 막 내가 지금 하나도 제대로 되지 않고 어려움이 있는데 내 계획상에는 이거 잘 될 것 같으니까 너무 바쁘게 무언가를 하고 계시다면 정리정돈을 잘 하시는 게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이 카드는, 어, 내가 잘할 수 있으니까 나 두 개 한꺼번에 해볼게 라는 의미도 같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시간 분배라든지 이런 것들을 잘 하시는 게 도움이 되시겠고요. 다음 카드는 Deservingness 카드죠. 여러분들이 어, 무언가 지금 이번 달에 당장 금전적으로 내가 좀 어렵다고 느끼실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어, 삶에 원하시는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을 하시다 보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어떤 결과를 성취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카드예요. 어, 금전적으로 조금 빠듯할 수 있는 혹은 여러분들이 지금 내가 노-, 들였던 노력 혹은 내가 원하는, 내가 생각하는 이 일의 가치에 비해서 뭔가 좀 어, 나에 대한 대접이 시원찮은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충분히 잘하고 계시고 여러분들이 하는 일에 대해서 충분히 리워드를 받으실 수 있는 자격이 있는 분들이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라고 이 카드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는 상황에 어떤 꼬여있는, 어, 좀 주변에 약간 크게 열정 없는 그런 사람을 설득하시는 일, 이동하시는 일, 성취하시는 일, 성취를 하기 위해서 어렵게 꼬여있는 문제를 여러분들이 풀어내시는 일 같은 것들이 주된 테마가 되실 거고요. 그 과정에서 여러분들 처음에 좀 아, 춥고 외롭고 아, 난 이거 지원금 받아야 된다니까요 라고 이야기를 하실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충분히 그런 것들을 받을 수 있는 가치 있는 무언가를 하고 계시는 중이라는 점 잊지 마시고 이번 팔월 한 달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인생이라는 여행에 있어서 이번 여름 휴가 특히 행복한 여행 되시기를 바라겠고요. 저는 그럼 다음에 또 영상에서 우리 전갈자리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게요. 항상 보러 와주셔서 감사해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